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되었죠. 역시나 서부지법에서 구속영장이 발부되었고 이로 인해 일부 지지자들은 서부지법을 습격했다고 합니다. 이 탄핵 반대 시위의 주체는 자유통일당으로 알려져 있는데 설립자가 전광훈 목사이며 설립자를 보면 유추가 되듯 기독교 우파 정당으로 강경한 반공의 입장, 반북의 입장, 친미 노선의 사회보수주의 성향입니다. 최근 백골단이 등장하고 김민전 의원이 국회로 불러들인 것에 말들이 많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건들면 내전이라고? 이들은 2030을 대표해서 폭력 시위까지 서슴지 않겠다고 했는데 얘들은 전원 2030도 아닐 뿐더러 리더격인 애들이 40대입니다. 굳이 이 사람이 뭐하던 사람인지 알고 싶지도 않지만 아니 네가 뭔데 2030을 대표하는데. 쟤네들이야 시위가 일상이니까 민노총 등장에 형님 왔다고 환호하고 열광하지. 우파 쪽은 질서 있는 우리가 알던 그 시위를 하고 있었고 백골단 같은 건 이미 손절한 지 오래예요. 이번 서부지법 난동 사태만 봐도 그렇습니다. 어디와는 다르게 폭력 자체를 정당화할 수 없다는 입장이고 경찰 역시 전담팀을 구성하여 가담자 전원 구속할 거라는 입장을 밝혔죠. 여기서 재밌는 건 JTBC에서 조작방송을 했다는 것이죠. 서부지법 난입을 유도했던 어쩔아재라는 유튜버는 극좌 유튜버인데 마치 극우 유튜버인 양 보도했다는 거죠. 당시 영상은 현재 삭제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하나 재밌는 뉴스가 있는데 관저 앞 탄핵 반대 시위에서 탄핵 시위 촬영을 하고 거짓 보도한 YTN, 이는 탄핵 시위 인원보다 반대 시위가 월등히 많았던 이유로 탄핵을 이렇게 많이들 원한다는 거짓 보도를 내기 위함이었고 이게 당시 해당 영상입니다. 이 기자는 뭇매를 맞았습니다. 서울대 출신의 화교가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저는 이런 인신공격성 기사는 별로 신뢰하지도 좋아하지도 않아요. 아무튼 결정적으로 며칠 전 나왔던 MBC 보도인데 산불로부터 인민과 재산보호를 위해 최선, 아니 인민이란 말 자체를 일상생활에서 쓸 일이 없어요. 이게 바로 노조가 언론을 장악하고 벌어지고 있는 실상이라는 거. 이렇게 언론이 북한을 찬양하는데 아직도 아니라고 하신다고요?